보이지 않기에 더욱 깊은 땅속 어둠. 뿌리에서 줄기와 가지, 꽃잎에 이르기까지 먼 길을 걸어온 어여쁜 봄이 마침내 여기 앉아있네. 뼛속 깊이 춥다고 신음하며 죽어가는 이가 마지막으로 보고 싶어하던 희디흰 봄 햇살도 꽃잎 속에 접혀있네. 해마다 첫사랑의 애틋함으로 제일 먼저 매화 끝에 피어나는 나의 봄. 눈 속에 묻어두었던 이별의 슬픔도 문득 새가 되어 날아오네. 꽃나무 앞에 서면 갈 곳 없는 바람도 따스하여라. 살아갈수록 겨울은 길고 봄은 짧더라도 열심히 살 거란다. 그래, 알고 있어. 편안하게만 살 순 없지. 매화도 내게 그렇게 말했단다. 눈이 맑은 소꿉동무에게 오늘은 향기나는 편지를 쓸까? 매화는 기어이 보드라운 꽃술처럼 숨겨두었던 눈물 한 방울 내 가슴에 떨어뜨리네. 긴 겨울이 끝나고 안으로 지쳐있던 나, 봄 햇살 속으로 깊이 깊이 걸어간다. 내 마음에도 싹을 틔우고 다시 웃음을 찾으려고 나도 한 그루 나무가 되어 눈을 감고 들어가고 또 들어간 끝자리에는 지금껏 보았지만 비로소 처음 본 푸른 하늘이 집 한 채로 열려있다.